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이해관계가 복잡해질 수 있으니 서로에게 너무 간섭하지 않고 자유롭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욕이 많아질 수 있으니 과식을 조심하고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노력에 비해 보상이 적을 수 있으니 낙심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이해심과 관용을 기반으로 상대방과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자세를 갖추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지나치게 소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재물을 관리하고 가치 있는 투자에 관심을 기울이면 재물이 안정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니 말실수를 조심하고 신뢰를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생활 패턴에 변화가 생길 수 있으니 적응하는 데에 집중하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자제하고 절약하는 것이 좋으며 투자나 사업에 관한 결정은 잘 고민하고 신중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수 있으니 건강에 대한 걱정을 줄이고 평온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선물이 생길 수 있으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낭비하지 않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여유롭고 관대한 마음으로 상대방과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호 간의 이해와 배려가 관계를 좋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을 쓰고 규칙적인 생활 패턴과 적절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지나치게 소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경제적인 상황을 신중하게 판단하고 절약하는 노력을 기울이면 재물 상황이 안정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단호하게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기보다는 타협하고 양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외부 활동이나 여행에 관심이 많을 수 있으니 안전사고나 감기에 주의하고 필요한 준비를 잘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도전적인 분야나 창조적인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으니 자신의 장점을 살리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영양소가 있는 식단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에 신중함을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나치게 소비하지 않고 필요한 것과 고민하며 선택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소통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으니 서로에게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니 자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익이나 성과를 얻을 수 있으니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잘 발휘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나 인연이 생길 수 있으니 자신의 매력을 잘 보여주고 재미있는 대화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감기나 감염병에 걸릴 가능성이 있으니 위생에 주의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도박이나 복권에 관심이 생길 수 있으나 피하는 것이 좋으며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소통하는 자세를 유지하며 상호 간의 관계를 튼튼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과 마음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신체적인 피로나 스트레스를 인지하고 적절한 휴식과 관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의 신중함과 절약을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나친 소비나 대출에 주의하며 지출을 철저히 관리하여 재물의 안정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신뢰와 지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자세를 갖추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재물을 지혜롭게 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나 소비에 앞서 신중하게 판단하고 장기적인 안정성을 고려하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솔직하고 진실한 감정을 상대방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를 갖추며 서로의 애정을 나누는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챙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균형 있는 식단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지혜롭고 신중한 재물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비에 앞서 신중한 판단을 하고 미래를 고려한 투자나 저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